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모델은 BMW의 클래식 카가 되겠는데요. 클래식 카 중에 이세타라는 모델이 되겠습니다. 이세타 250 익스포트라는 이제 모델인데요. 굉장히 <laughs> 귀엽게 생겼죠. 특이하게도 생겼고, 이 차는 이제 아마 250인 거 보니까 250cc 이제 모터사이클 엔진을 사용해서 만든 자동차라고 합니다. 한번 클래식 카인데 살펴보도록 하죠. 전체적인 생김새가 굉장히 귀엽게 생겼습니다. 이거는 뭐 폭만 해도 보통 우리 그 <laughs> 모닝이나 마티즈 같은 차들보다도 훨씬 좁게 되어 있네요. 굉장히 좁고 어떤 물방울처럼 생겨가지고 뭐 이런 거를 이제 버블 카라고 아마 불렀던 모양이에요. 그 시대에. 엔진은 이제 뒤쪽에 위치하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앞쪽에 이제 여기 도어 이제 패널 parting line 같은 것이 보이지가 않는데 앞쪽에 문을 그냥 통으로 열어서 아마 승하차 하는 방식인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이제 앞에 앞면 windshield 부분의 옆부분에 이제 힌지가 하나, 두 개 위치하게 되어져서 이 앞부분이 이제 해치처럼 열리게 되게 되어 있는 모양입니다. 이쪽으로 와보면은 이렇게 도어 캐치가 있네요. 이것이 도어가 열리면은 저기 어떻게 이게 핸들이 스티어링 휠이 있는데 어떻게 사람이 타고 내릴까 좀 궁금한데, 아예 도어 이제 steering column 자체가 도어에 붙어서 이제 장착이 되게끔 그렇게 되어져 있네요. 그래서 아마 핸들도 같이 벌어지면서 타는 것 같아요. 여기는 써있는 설명을 보니까 이것이 나름 인기가 좀 있어가지고 사람들의 호응을 좀 많이 얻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차의 이제 판매가 크게 증가를 해가지고 BMW 이제 어려움이 좀 있던 회사를 살려내는데 큰 기여를 했다고, 재무적으로 큰 기여를 했다고 합니다. 위에는 이렇게 캔버스 top이 장착이 되어져 있네요. 아주 뭐 색깔 톤도 뭐 적당히 다운된 톤으로 브라운 톤의 캔버스 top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걷어내면은 이제 지붕이 열리게 되겠죠. 얼핏 보면은 이제 3륜차처럼 생기긴 했는데, 사실은 이게 3륜은 아니고 뒷바퀴도 이제 엄연히 두 개가 하나, 둘 이렇게 되어 있는데, 뒷바퀴는 이제 폭이 굉장히 좁게 붙어 있어가지고 얼핏 보면 3륜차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앞부분은 이제 스티어링을 담당해야 되기 때문에 적당한 넓이로 이렇게 벌려져 있어가지고 안정성 때문에 아마 벌려놓은 것 같고요. 라이트는 이렇게 돌출되어 있는 타입을 사용하고 있네요. 그래서 정면에서 한번 보시죠.
어떤 <laughs> 좀 표정이 있는 생물체 같은 느낌도 들고요. 굉장히 이 차를 소유했던 사람들은 이 차에 애착이 많이 갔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런 거 하나 소유하고 있으면 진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이 아마 좀 이렇게 ventilation을 시켜주는 아마 엔진 쪽에 환기를 시켜주는 쪽인 것 같고, 그 다음에 범퍼는 이렇게 따로 이런 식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바퀴도 굉장히 자그마한 바퀴가 되어져 있고, 이런 식으로 로고도 아주 잘 박혀 있습니다. 측면에는 이제 윈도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미닫이식으로 이렇게 밀어서 옆으로 이쪽이 이렇게 열리도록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제 옆에 앙증맞게 생긴 또 이제 방향지시등 같은 것이 달려 있고, 옆에 있던 이 부분이 아마 엔진 후드를 열 수 있는 부분으로 이렇게 parting이 되어 있는 것을 보니까 이렇게 열리는 것 같습니다. 열리는 것 같고, 오, 뒷부분은 이것이 이제 휠 사이에 이제 간격이 좀 좁아서 그렇지 꽤 그 자동차 같은 형상을 하고 있네요. 이렇게 막 펜더처럼 되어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 굉장히 앙증맞게 이제 정지등이 들어오게 되어 있고, 이쪽은 이렇게 캐리어 같은 것이 또 달려 있어 가지고 트렁크가 아마 엔진룸 때문에 트렁크 공간이 확보가 안 되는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캐리어를 따로 두는 방식으로 되어 있죠. 연료캡일까요? 이거는? 아마도 연료캡이지 않을까 예측을 해봅니다. 엔진룸이 들어있는 부분은 이렇게 선반 형식으로 되어져 있고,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나란히 독립된 시트가 아니라 2인승이라서 두 사람이 앉을 수는 있는데 하나의 이제 등받이와 방석을 사용해서 앉을 수 있도록 되어져 있고, 계기판에서 속도계 60km까지 표시가 되어져 있습니다. 나름 지금 뭐 잘 보이실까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렇게 할까요? 속도계가 저렇게 위치하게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저 거리계 같은 것도 위쪽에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네요. 뒤로 갈수록 이렇게 뭐 휠의 폭도 좁아지지만은 바디 형상도 물방울처럼 이렇게 좁아지는 형상을 하고 있네요.
사이드 미러도 굉장히 귀엽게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가 <laughs> 얼마나 작냐 하면은 제 손바닥이 요 정도 되는데 이만한 사이드 미러가 들어가 있네요. 굉장히 귀엽습니다. 리어뷰 미러 역시 굉장히 작게 장난감처럼 들어가 있네요. 그 다음에 windshield가 작다 보니까 또 이제 와이퍼도 한 개짜리로 굉장히 작은 것이 들어가 있습니다. 서스펜션이 어떤 구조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쪽에 어떤 댐퍼나 스프링이 있지는 않네요. 여기는 그냥 끝이 나 있고 이 속에 아마 들어가 있어서 된 것 같은데 밑에를 한번 하부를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이제 뒷바퀴 후륜 쪽에 이제 하체를 잠깐 보시겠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머릿속에 다 있어요. 다 있는데 여기에 정리가 안 돼서 이거 역시 메뉴로 만들어요.
네, 운이 좋게 저 차가 직접 움직이는 모습을 보게 되었는데요. 한번 <laughs> 감상해 보시죠. 모터사이클, 오토바이 소리가 납니다. 아, 정말 앙증맞고 귀엽네요.
이 차가 이제 생산된 것이 1956년이라고 합니다. 1956년이면은 정말 오래됐는데요. 그 시대 뭐 디자인이 굉장히 그 시대 사람들도 상당한 <laughs> 미적 감각을 가지고 있었네요. 그리고 이런 차가 참 도로에 굴러 다녔다는 게 신기하기도 하고요. 정말 뭐 이런 차가 하나 있으면은 어떤 연비에도 굉장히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2인승으로 타고 다녀야 될 일이 뭐 많은 그런 사람들한테는 상당히 매력적인 차가 될 것 같습니다. 오, 지금 뭐 2017년에 와서 보고 있는데도 굉장히 뭐 차량의 디자인이 귀엽고, 그 다음에 뭐 한 대 있으면 굉장히 기분 좋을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을 하고 있네요. 자, 이상으로 BMW 클래식카 1956년식 이세타 모델 250 모델을 한번 살펴봤습니다.